지금은 판넬을 만들 거예요. 지금 12시 반이니까 5시부터 그 한강 촬영을 예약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 4시쯤에는 갈 것 같은데 떨리네요. 어제까지만 해도 설렜는데 한강에서 레모네이드 무료 나눔, 이걸 왜 하냐? 바로 대한민국의 정을 살려내기 위해서. 수치스러워 죽을 것 같아요. 토할 것 같다. 오케이, 내가 이상한 사람이다. 나는 원래 이상한 사람이야. 혹시 드실 분들 아무거나 적어주시면. 아, 정말요? 네. 대박이다.
Try the lemonade. It's really sweetie.
건데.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감사해요.
오, 일본 레모네이드 드세요.
한 잔이.
레모네이드 드시고 가세요. 공짜입니다. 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정이라는 단어가 좀 많이 쓰였던 것 같거든요. 한국인의 특징을 말했을 때 한국인은 정이 있다 이렇게 많이 표현을 했었잖아요. 그 단어도 근데 안 쓰면 멸종되잖아요. 저 실제로 정이라는 단어를 거의 못 듣는 것 같아요, 요즘 평소에. 오야, 이거 왜 이렇게 멋있냐? 이 레모네이드 무료 나눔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즐거움이든 웃음이든 어떤 형태로든 행복을 나눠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도착했는데요. 너무 힘들다. 이게 원래 한 15분이면 오는데 46분이 걸렸어. 나를 아주 잘 잡았습니다. <laughs> 저쪽에 뭔 춤 강의라고 있어. 하, 사람이 이렇게 많고 수치스러워 죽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최근에 느낀 게 있죠. 인생은 두려움 컨트롤이 관건이야. 이런 거 있으니까 사람들이 자꾸 쳐다보면서 가고요.
아까부터 이 박스가 서 있어서 계속 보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여기쯤 설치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기 가서 설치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은데 하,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제게 용기를 주세요. 너무 힘든데 어떡하지? 10분째 가만히 있는 중.
시간이 없어. 빨리 해야 돼요.
토할 것 같다. 오케이, 내가 이상한 사람이다. 나는 원래 이상한 사람이야.
바로 해드릴게요. 여기 망원 사세요?
아니요, 저는 저기 당산.
그 아이스티 드리고 있는데, 아이스티래. 레모네이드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질문 하나만 답변해 주시면은. 저는 이 레모네이드 나눔을 할 때 레모네이드도 나눔하지만 질문도 나눔을 같이 하고 싶어서 두 가지 질문을 준비했거든요. 첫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 수 있다면, 두 번째는 나에게 두려움이 사라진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전 사실 레모네이드보다 이 질문 두 개를 사람들에게 나눔으로써 그분들이 조금 더 새로운 행복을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질문을 씨앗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좋은 질문을 받는 것만 해도 나에게 더 좋은 것들이 피어날 수 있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여기 질문 하나만 답변해 주시면, 질문 두 개거든요.
아, 네.
둘 중에 하나만 해주시면 돼요. 아이고, 죄송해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뭘 해야 공짜인가요?
혹시 드실 분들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뭐예요?
신동현, 신동현 두 번, 신동현, 신동현이요. 다들 망원 사세요?
네.
저는 다른 동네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어디서 오셨어요?
보라매.
보람에.
다른 질문이죠.
네, 다른 질문이에요.
괜찮다.
둘 중에 아무거나.
제 나에게 두려움.
아, 질문이 다른 거예요?
네, 질문이 두 개 달라서.
아,
아, 그리고 이 스티커 떼시면은 그 비밀 문구 써 있어서 레모네이드도 그냥 레모네이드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후추 레모네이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정함이 중요해요.
저는 안 달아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혹시 달게 드시겠어요?
아니요.
그냥 두 잔 드릴까요?
네.
아니요.
한 잔만. 네. 혼자 오신 거예요?
아, 친구랑 왔는데 친구는 전혀 안 돼요.
그럼 친구분 안 드셔도 돼요?
와서 쓰고 받아가라고 할게요, 마지막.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까부터 이 박스가 서 있어서 계속 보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너무 창피해가지고 계속 고민하다가 아, 해야지 해가지고 맨날 친구들이 뭐 꿈 물어보거나 그러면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사람이라고 대답을 했는데 어느 날 깨달은 게 두렵지 않은 선에서만 하고 싶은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두려운 것도 해보자 해서.
그래서 질문이
네, 맞아요. 시럽을 넣었었나? <laughs> 시럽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까먹어서 혹시 드시다가 너무 달면은 탄산수 조금 더 넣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유튜브 채널도 하시?
아, 네, 맞아요.
사실 제가 그 유튜브 쪽에서 일하고 있는데 내가 혹시 에어드랍 있으실까요?
아, 정말요? 오, 대박. 네네네.
없으실까요?
네.
아,
꺼놨네?
진짜요? 진짜요?
혹시 확인해 주시겠어요?
이게 모든 사람, <laughs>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망원 사세요?
아니요.
아닙니다.
놀러 오신 거구나. 아, 네. 감사합니다.
한참 전에 준비하실 때 되게 궁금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뭐 하시는 겁니까?
사실 한참 전에 시작했어야 되는데 떨려가지고. <laughs> 맞아요. 어디 사세요?
저도 여기 근처 살아요.
아, 혹시 맛집 추천해 주실 데 있나요?
맛집? 그 마포구청 감자탕집이 하나 있는데 뼈해장국집? 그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완전 노포 같은 감성이거든요.
아, 그래요? 알등스타 맞아요? 네, 가볼게요.
네, 거기 되게 맛있어요.
안 가봤는데.
아, 네.
네, 보시고 아무거나 적어주시면은.
대박!
<laughs> 아, 정말요?
제가 Just Do It이라고 적었거든요. 네.
대박이다. 저도 사실 긴장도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좀 이런 거 깨고 싶어가지고 나왔어요.
진짜 전혀 안 그러시는 것 같아요. 최고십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한테 용기 냈어.
아, 네. <laughs> 저도 어렸을 때 엄청 내성적이었어가지고.
또 하나 배워가네요.
네.
사춘기 소년데.
몇 살이에요? 중1. 저도 화장실도 못 가는데 창피해서.
아,
<laughs>
만드신 거예요?
네, 원래는 올 누드 사진인데 <laughs> 좀 그래가지고.
아, 똑같아요, 애기들랑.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른 분들 엄청 줄 서서 받아가셔가지고 재밌는 것 같아요. 엄청 떨리는데 얼음 막 담을 때 안 쏟아지게 이렇게 꼬지를 이렇게 테이프로 만들었고. 아, 네네네.
딱 한 번 남은 거예요.
아, 귀여운 거를.
하나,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레모네이드 드세요. 레모네이드 드시고 가세요. 공짜입니다. 음료수 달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둘 중에 질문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써주시면 레모네이드 무료로 드리거든요.
제가 오늘 방금 저기서 1년 전에 헤어진 전 여자친구를 봤었거든요.
네.
이거를 뭐라 쓰면 좋을까?
안녕하세요. 정이 좀 사라져가는 것 같아서. 네, 그래서 그냥 혼자 정 살려내기 프로젝트?
아, 그럼 이거 다 직접 사비로 준비하신 거예요?
네네, 맞아요.
대박이다.
사실은 원래는 엄청 싸게 팔고 싶었는데 한강에서 팔면 안 돼가지고 네, 알아보니까.
네. 팔면 안 돼요?
레모네이드 드시고 가세요. 공짜입니다.
도와드릴까요?
정말요?
레모네이드 맛있어요.
레모네이드 맛있대요.
진짜 레모네이드 진짜 맛있어요. 많이 드셔주세요. Try the lemonade. It's really sweetie.
레모네이드 드세요. 낯가림이 엄청 심해가지고 네, 약간 그거 깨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아, 하시는 거예요? 아, 오빠도 해야겠다.
<laughs> 아, 낯을 많이 가리세요, 남자친구분?
<laughs>
네, 뒤에 숨어 계십니다. <laughs> 한 잔 드릴까요?
아, 이거 어제 산 건데.
두 잔? 감사합니다.
아이, 너무 감사해요.
오, 일본 그거.
한 잔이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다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6시 44분. 집에 왔습니다. 정 살리려다가 내가 죽을 뻔했어. <laughs> 너무 고생을 했는지 그거 끝나고 다음날부터 아파가지고 입원도 하고 거의 일주일 동안 계속 아팠어요. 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 너무 뿌듯해. 왜냐면 제가 목표했던 걸 다 이뤘어요. 첫 번째, 그냥 내가 도전한다는 그런 취지에서도 성공했고, 두 번째, 이제 정 살려내기, 사람들에게 소소한 행복이라도 드리자, 요런 목표도 성공을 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요. 이게 시작하기 전까지는 이유 모를, 원인 모를 그 공포감과 긴장감에 사로잡혀서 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사람들도 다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하고 이제 뭔가 그래서 웃으면서 막 대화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재미가 있고 좀 힐링이 됐다고 해야 되나? 준비할 때는 그냥 내가 이렇게 좀 나눠줘야지 이렇게 해서 시작한 건데 막상 해보니까 사람들도 저한테 막 간식 같은 것도 나눠주시고 같이 막 홍보도 해주시고 그리고 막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이러면서 저도 너무 많은 걸 받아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질문 받아왔던 거를 떼왔거든요. 첫 번째 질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 수 있다면? 감사했습니다. 항상 응원해줘서 고마웠어요. 미안하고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 내가 못한 게 있다면 용서해줘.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부족함이 많은 나를 넘치게 사랑해줘서 고마웠어. 오랜만에 얼굴 보니 기분이 오묘하네요. 건강하고 늘 밝은 일만 있기를 바라요. 결국엔 다 사랑이야. 아닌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라고 해서 그런가? 증오하는 사람에게 마지막 두 번째 질문. 나에게 두려움이 사라진다면 무엇을 하고 싶나요? 이 질문은 제가 이 레모네이드 나눔을 할 때 초석이 되었던 질문이에요. 너 뭐 하고 싶니? 라고 하면은 잘 안 떠올라. 왜냐면 이 벽 같은 게 쳐져 있거든. 두려움이라는 벽. 근데 질문을 바꿔서 두려움이 없어진다면 무엇을 하고 싶니? 라고 하면은 벽이 와장창 허물어지면서 여기 있던 그 하고 싶었던 게 우르르 떨어지는 게 느껴져요. 진짜로. 그래서 저는 하고 싶었던 게 이 레모네이드 <laughs> <laughs>
레모네이드 팔기.
그래서 뭐라고 답변들 하셨냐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laughs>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게 참 어려워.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싶습니다. 길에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 걸고 다니기, 스몰 토크. 그래, 이렇다니까? 사람들이 생각보다 굶주려 있어. 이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놀이기구 타기. <laughs> 무서움 느끼려고 타는 거. Just do it. 뭐든 해볼래요. 자유를 느끼며 여행하기. 자유도 굉장히 용기가 필요해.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자. 해외에서 살아보고 다양한 사람들과 거리낌 없이. 되게 사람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고 싶어하네요. 튜브 없이 바다 수영하기, 이거 진짜 귀엽다. 길에서 춤추기. 오, 비둘기 밥 주기. 제가 이 정 살리기 프로젝트를 대단히 뭐 도덕적이라거나 그래서 제가 한 건 아니고, 오히려 제가 엄청 부족한 사람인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럴 거기 때문에 서로서로 사랑하면서 실수해도 보듬어주고 연민하고 이런 세상이 좀 따뜻한 세상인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많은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보듬어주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